파과 보기 전.
머리가 이상해.
파과 보기 전. 음, 왜 얼굴 안 나와?
응?
파과 보기 전. 닭강정. 감상평이라. 음, 제가 파과 소설을 읽었었는데 너무 오래전에 읽어가지고 기억이 안 났거든요. 근데 영화를 보면서 그 장면이 소설 읽었을 때 기억이, 엥? <laughs> 말이 이상한데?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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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커트. 그러니까 커트. 제가 소설 원작을 봤었는데 너무 옛날에 봐가지고 영화를 보기 전까지 기억이 안 났어요.
약 이백 미터 앞에서 시속 오십 킬로미터 이하로 안전운행하십시오.
근데 영화 보면서 그 소설의 장면이 이렇게 떠오르는 걸 보니까 좀 싱크로율이 되게 높다. 어, 그 수의사 아저씨랑 그리고 마지막에 전투하는 그 장면?
약 이백 미터 앞에서 시속 오십 킬로미터 이하로 안전운행하십시오.
그 싱크로율이 진짜 높아가지고 깜짝 놀랐어요. 그리고 러닝 카이, 러닝 타임이 좀 긴데 별로 안 지루하고 재밌게 봤던 것 같아요. 근데 화면이 너무 꺼멓게 나오네? 안 돼.
크게 뭐 각색된 부분 없이 그냥 소설을 잘 살린 것 같다? 그래서 되게 재밌게 봤다.
전방에 어린이 보호구역입니다.
네, 재밌게 봤어요. <laughs> 음. 아, 또 카메라를 켜니까 또 뭐라 말해야 될지 모르겠어. 커리가 얘기를 해봐.
난 소설 안 봤다.
음, 제가 원작을 봤는데 원작 또 말이 길어지네. 음, 음, 음. 아주 재밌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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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너무 이상하네.
너무 이상하다고? 아,
이렇게 그러니까 간단하게.
잘 보고 왔고요. 음, 재밌었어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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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엔지 엔지
네가 말해.
엔지. 음
근데 진짜 재밌었어요. <laughs> 아니 이렇게 말 아니 그러니까 아, 뭐라 말해야 되지?
안 찍었다고 지금 감을 잃었잖아. 어떻게 할 거야?
아, 음, 우선 엄청 재밌게 잘 봤고요. 제가 소설 원작 봤는데 엄청 비슷하고 싱크로율도 되게 높고 액션씬도 진짜 어... 아니야! <laughs> 다시 엔지. 다시. 일단 잘 봤고요.
아니야, 아니야.
뭐가 아니야!
그냥 깔끔하게. 우리 원래 깔끔한 영상이야. 깔끔한 이 말.
음, 재밌습니다. 소설이랑 비슷합니다. 액션이 좋아요. 됐나? 재밌었나요?
네.
재밌었습니다.
아니야, 아니야. 이렇게 하라니까? 어, 예. 소설이랑 되게 비슷했고,
처음 시작을 뭐라 해?
소설이랑 되게 비슷해서 좋았고,
소설이랑 되게 비슷해서 좋았고,
왜 말을 멈추는 거야? 다시 찍어.
음, 말을 못하겠어.
따라해.
음.
음. 소설이랑 비슷해서 되게 좋았고, 액션씬이 화려해서 재밌었습니다.
소설이랑 비슷해서 좋았고, 액션씬이 화려해서 재밌었습니다. 추천합니다. 음, 소설이랑 비슷해서 재밌었고, 액션씬이 되게 좋았어요. 또 뭐라 얘기하랬지? 그리고 엄청 귀여운 강아지가 있어요. 그건 거리가 말해.
엄청 귀여운 강아지가 있어.
엄청 귀여운 강아지가 있어요.